그래요. 그래요. 다들 자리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상 이 하비비, 이 친구 제게 아닙니다. 제게 아니고 제 친구 건데, 그 친구가 원래 이제 약간 하이엔드 쪽 약간 그런 브랜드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약간 일을 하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 최근까지는 이제 발렌시아가에서 일을 하다가 최근에 퇴사를 했거든요. 꼭 그 친구랑 이제 퇴사하고 뭐 만나기도 할 겸 약간 라면 맛집도 가고, 근데 딱 마침 이 친구가, 저는 몰랐어요. 근데 이 친구가 요 하비비 덩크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너 리뷰해, 내가 빌려줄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나는 김에 빌려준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 하비비 덩크 때문에 그 친구를 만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 요 제품을 제가 이제 받아 보니까는 또 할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톡엑스 탭이 달려 있습니다. 스톡엑스에서 구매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또 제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은 또 막 undervalue 아니냐 뭐 그러실까봐, 이 친구 인보이스랑 스톡엑스 인보이스 있고, 이렇게 관세까지 낸 거, 이거 뭐 개인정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만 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 친구가 얼마에 샀느냐, 가격 보시면은 여러분들 조금 배가 아리실 수도 있어요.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672달러에 샀네요. 지금 뭐 한국 시세는 무슨 뭐 170, 180 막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친구에 대해서 그냥 한번 쓱 보여드리기는 할게요. 쓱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제대로 된 리뷰는 안 하고 이 친구를 이제 받으면서, 그 친구랑 이야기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 약간 브이로그식으로 한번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대략 요런 친구고, 여기 이렇게 여분끈도 이렇게 3개나 달려있다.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깔창이 좀 특이하긴 하네요. 여기가 이제 그 스케이트보드샵 프레임인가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역사나 그런 것들은 아마 뭐 와디 형님이 잘 찍어 놓으셨겠지. 그런 것들 보러 가시고, 사실 뭐 시세라든지 그런 것도 할 말이 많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얘기하면 또 그 얘기로만 거의 한 10분 분량 뽑아낼 수 있어요. 뭐 김프라든지 그런 것들 뭐 이야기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 오늘은 주가 아니고 약간 브이로그다, 그런 식으로 해갖고 요 하비비 덩크 빌려오는 거라고 그래야 되나? 받으러 간 김에 친구랑 이제 이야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런 하이엔드 브랜드 쪽 매장에서 일했던 친구니까 그런 것들 조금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들어가자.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싸? 1,500원? 이게 광진구의 물가인가?
친구는
그러니까 디올은 사람을 뽑은 게 맞아? 아니면 원래 뽑으려고 하다가 이제 그냥 안 뽑는 거야?
뽑으려고 한 것도 맞는데 뽑으려고 인원 줄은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냥 내가 봤을 때 너한테 그냥 뭐 구구절절하게 설명하기 그러니까는 그냥 아예 다른 사람 뽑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기도 하네.
그치. 그럴 수도 있어.
실제로 안 뽑았을 수도 있고 뭐 두세 명 뽑을 거야.
그것도 막 면세를 뽑았다. 뜬금없이. 면세 매장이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좀 안 나요. 근데 면세 직원들을 찾아놓고 뽑았는데 매장 직원은 거의 안 뽑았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보테가는 진짜 가방이랑 딱 신발이 끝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직무도 하기도 싫고.
그러니까 의류도 괜찮기는 한데 가격이 비싸니까.
비싸 힘들어.
그러니까 뭐 디테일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우리보다 진열이 안 된대. 가서 좀 봤거든.
먼저 나가라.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가격도 안 지었어 나는.
막 남의 회원 뭐 누구입니다. 뭐 막 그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제 계정 판매 내역 한번 보고 연락 주세요. 이렇게 딱 했잖아요. 뭐야, 존나 귀찮게 막 약간 뭐 인증해주세요, 인증해주세요 하는 새끼들 막 존나 많았는데, 또 이렇게 들어야 되나?
편하게.
응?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제 아이디 판매 내역 한번 딱 보고 오십시오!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진짜 남겨놓는 애들도 있었잖아.
내가 그렇구래.
솔직히 나도 예전에 남의 할 때는 그랬고, 아, 그냥 그러니까, 아니, 사는 새끼들도 그때는 솔직히 믿음이 있었잖아. 그렇게 사기꾼들이 날뛸 때가 아니었잖아.
그치.
그냥, 뭐, 적당히 믿고 사면 되는데 꼭 뭐 인증해주세요, 인증해주세요, 뭐 못 찍어주세요, 이지랄 하니까는, 아, 그냥 제 아이디 치시고, 판매 내역 보고 연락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애들이 꽤 있었으니까. 그게 편하기도 하고.
왜냐면 싫으면 마세요. 약간 이렇게 해도 알아서 사고.
음, 음,
사실 컴플레인 걸린 적은 한 번도 없지.
음,
지금 그거 문자 받고 진짜 아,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 형광도 공홈에서 샀는데 어차피 내 거 불량 와가지고 그냥 신으려고. 그 깔창이 에어 맥스여야 되는데 에어 메이가 됐어.
음. 아, 진짜 그런 거 퀄리티 진짜 좆같긴 하지.
X가 Y가 됐어. 그거 보자. <laughs> 그거 아, 씨, 근데 그거를 원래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팔려고 샀거든 그게.
음.
어차피 MVP도 유지할 겸 어차피 5% 되겠다. 그냥
근데 에어 메인은 좀 아니지.
에어메이는 아니어서 그냥 강제로 신게 되는, 아직 신진 않았지만
음. 아, 근데 맞다. 너 발렌시아가는 왜 그만둔 거야? 그냥, 아, 그 디올 때문이라고 그랬지.
디올 때문도 있고 내 위가 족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겹쳤지. 그것도 있고 이제 또 있고.
아니, 근데 내가 최근에 유튜브에 그 발렌시아가 스피드 트레이너 영상을 올렸단 말이야.
어.
근데 존나 유행이 갔다. 무슨 막 개치.
아, 그거 봤어 나.
와, 어때? 현직 판매원으로서 그 진짜 솔직히 지금 발렌시아가 스피드 트레이너 one tool 아니냐?
원툴. <laughs> 한번 그랬어. 스피드러너는 너무 잘 나가서 그거에 포함이 안 되는.
응.
아직도 기본 컬러는 꾸준하게 사이즈가 항상 잘 빠지.
근데 빠지면은 다시 들어오고 약간 그거 반복이야?
이제 본사 창고에 수량이 있으면은 그거를 받다가 이제 그것도 이제 다 판매되면 한동안 안 들어오는 기간이
그게 한 몇 달 정도 되는데? 한 한 달?
최고 길었던 거는 한 2개월 정도, 3개월도 있었던 것 같아. 그 기본 가장 많이 찾는 컬러를.
그 스피드 트레이너 거민 그런 거.
그거는. 응. 그랬던 적 있어. 아예 계속 안 들어와서.
아무튼 내가 그 댓글 보고 씨발 그냥 가관이었어. 그래갖고 어떤 새끼 막 무슨 스피드 트레이너가요. 솔직히 말해서 유행 다 갔다. 뭐 틀딱 신발이다. 이지랄 해가지고 어떤 애가 이제 댓글로 그렇게 유행 유행 따지는 님은 지금 무슨 신발 신고 있냐 라고 얘기하니까 피마원 포스 2요. <laughs> 그거 보고 그냥 바로 공중제비 돌아버렸지. 응?
그치.
지금 나는 이 소리 있잖아. 이 소리가 <laughs> 가짜 소리래. 구라 소리.
아, 진짜?
<laughs>
소리 잘 만들었는데?
나도 몰랐는데 최근에 알게 됐어. 이게 구라 소리에. 예, 원래 약간 뭐 람보르기니 그런 것들은 막 진짜 이게 약간 이렇게 울린대. 여기 딱 그 안에서부터인데 솔직히 안에서는 우리는 이제 그런 소리는 못 들었잖아.
엔진이 약간 고요하지.
어,
근데 이게 좋은데?
근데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는지 뭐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렇다라고 하더라고. 수염이 집에 근처에 카페는 있나?
우리 집 밑에 하나 있는데 열었겠지? 9시 전인데?
그렇겠지.
지금 간다 간다 하네.
그래도 이제 다 왔으니까는 뭐 9시까지는 영업하니까.
머신 마감 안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앞인데? 자, 어씨, 닫았어, 씨.
닫았어? 18. 일단 뭐 집까지 데려다 주고 근처에 카페가 저기밖에 없나 보네. <laughs>
근처 카페는 저기밖에 없지. 동네가 워낙 후져가지고, 씨. 아니, 편의점에서라도 사올까?
그래? 잠깐 여기서 얘기하고 가자고. 자, 다녀오라고. 일단 신발 한번 줘보라고. 어? 신발부터 한번 쓱 봐야지. 사이즈 큰 거 샀네. 280.
그거, 혀가 두꺼워서 SB는 다 크게 신어봐.
야, 이 스톡엑스 이렇게요. 인보이스랑 관부가세 납부.
건강해서 진짜. 90도란다, 거기구나.
다 있네. 이거 딱 보면은, 응? 이때 와디 형 것도 이렇게 보고 뭐 그러긴 했지만, 아이, 뭐 괜찮긴 한데, 뭐 170, 180, 난 잘 모르겠다.
그건 아니지.
난 잘 모르겠다.
그건 아니지.
이거 얼마, 여기 지금 인보이스 보면 나있구나. 얼마에 샀는지.
어, 있어. 그 프랑스에서 그것도 있어. 무슨 프린팅 돼서 그런데?
이거.
어.
635달러에 샀는데 processing fee가 19달러, 배송비 18달러 해가지고 670달러. 근데 지금 180, 170, 18 그냥 주식 외함! 비트코인 외함 18 그냥 무조건 이거지. 아, 네스퀵.
둘 다 먹으면 된다고.
아, 일단 네스퀵부터 달달하게 먹어야겠구만. 하... 보테가 근데 보테가는 그럼 확정 난 거야?
이제 본사 면접만 보면 돼. 매니저님 면접은 다 통과하고.
근데 보테가는 뭐 매출이나 그런 건 잘 나와도 일단 실적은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너한테 약간 혜택은 거의 없는 <laughs> 브랜드 아니야?
그치. 심지어 직원 구매 할 수 있는 게 없대지, 보테가. 직원 구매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카세트백류들이나 아니면 뭐였든 벨트나 뭐였든 그냥 다 웬만하면 할인이 그냥 없다라고 보면 직원 할인조차 없는 게 현재 보테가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당연히 뭐 신상 나온 그런 뭐 카세트백이나 뭐 그 첼시나 그 더비 그런 러버 부츠라고 그러나? 그런 것들은 뭐 말할 것도
것들 맞지.
그냥 매출만 잘 나와서 인센티브 챙기는 약간 그런 것들을 바라고 가야 되겠구만.
그치. 그리고 일단 배우는 게 좀 커리어상 배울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거기서.
보테가가?
발렌시아가 어떻게 잘 팔 수는 있지만 사이즈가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 <laughs> 아, 이거 너무, 아, 원래 이렇게 오버핏처럼 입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아, 그건 약간 세일즈 할 때 약간 약간 구라를 칠 수밖에 없는 약간 그거 아니야?
근데 뭐 완전 너무 크거나 너무 작거나 이거는 물론 그거는 아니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좀 큰 거지, 발렌시아가. 그러니까 대충 뭐 한 사이즈가 크더라도 원래 오버핏이니까 그 정도는 입을 수 있고.
음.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러니까 약간 아가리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범위가 있다. 그 범위 내에선 최대한 아가리를 터는 게 발렌시아가에서 배운 약간 그런 경험이었다. 실제로 배운 게 약간 지식이 아니고.
지식은 있지. 지식은 있는데 이제 약간 너무 한 곳에 정체되는 것보다 어차피 너무 잘 알고 있기도 했고 발렌시아가.
보테가
그리고 일단 발렌시아가는 가방 레더구 쪽이 좀 약하니까 남성은, 여성은 뭐 잘 나가지만
여성 가방 레더 많잖아.
근데 남성은 너무 없어서.
근데 네가 이제 그럼 느낄 때 이제 백화점 어떻게 보면 현직 판매원, 어? 그거 딱 그것처럼 아 현직 발렌시아가인데요. <laughs> 이런 그것처럼 이제 현직에서 이제 느낄 때 약간 디올 원래 그러니까 네가 디올 가려고 했다가 약간 탕치기 당한 거잖아.
그치.
그럼 디올이랑 보테가 네가 느낄 때 분위기 그러니까 아 그래 루이비통까지 넣자. 루이비통, 디올, 보테가 이 셋 브랜드 약간 분위기 네가 한번 약간 지금 순위라든지 그런 것도 그렇고
순위.
음,
일단은 루이비통이 그래도 손님 많은 걸로는 1위랑 매출도 약간 1위지 않을까.
음,
자세한 건 모르지만 남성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디올보다도 아직은 루이비통이 대중적인 것도 그렇고.
음. 여성은 디올이 더 앞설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약간 루이비통이랑 디올은 솔직히 느낌도 비슷한데 매출 면에서나 약간 손님들 왔다 갔다 하는 면에서나 다 루이비통이 좀 더 위다.
아직은 위지 않나.
보테가는 근데 솔직히 막 그렇게 뭐 핫한 브랜드는 였던 적은 솔직히 없었죠. 그냥 약간 그건 스테디처럼 약간 좀 무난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거? 그 약간 그 미니멀이라고 그걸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그런 거 찾는 사람들이 좀 찾는 브랜드였었는데 요새 좀 브랜드 온도 자체가 좀 올라갔잖아.
그치, 그게 아마 여성에서 먼저 올라오고 이제 남성도 좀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가방 같은 경우에 뭐 워낙 지금 잘 나오고 있기도 하고 지갑도 잘 나오고 원래 잘 나가긴 했는데 이제
음, 음, 음.
의류까지도 이제 좀 잘 남성은 올라오고 있는 추세긴 하지.
아, 의류는 좀 그거 그냥 보면은 약간 그 보테가 지금 말한 약간 가방이나 그런 거랑 같이 이제 코디한 거 보면은 아 깔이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
원래는
근데 가격 보면은 아 그냥 가방만 사고 약간 <laughs> 옷은 약간 다른 데 거 약간 그냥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입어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지 않나.
그렇 나도 아직 안 가봐서 <laughs> 안 가봐서 모르지만 근데 내가 살짝 봤을 때는 그러니까 뭐 옷을 다 본 건 아니지만 패딩이 별반 금액 차이가 없더라고 생각보다.
그치. 음. 어디랑?
발렌시아가랑.
발렌시아 차이가 없다. 발렌시아랑 차이가 없으면은 보테가를 지금은 사기는 하겠지만, 근데 또 약간 디올이나 그런 데랑 비교했을 때는 과연 이 보테가가 어떻게 보면은 티는 전혀 안 나잖아. 진짜 아는 사람들만 아나, 아는 사람만 알아.
그치, 티는 안 나고 그나마 이제 요즘엔 패딩이 약간 그렇게 가방처럼 엮은 것 같은 디자인이 있더라고. 나도 그 제품명은 모르겠어. 일을 안 해서 아직 뭐 아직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음, 그런 거 발매가 뭐 한 300 할라나?
그 정도 하나? 근데 사실 디올이 이상하게 웃긴 게 근데 루이비통 패딩 훨씬 비싼 게 맞고 디올은 이상하게 패딩이 싸.
음. 음. 디올 내가 이번에 그 오블리크 로고 들어간 패딩 350이었나 400 아니었나?
어, 그게 생각보다 싸. 300대인데 조끼가 300이었고 330이었던 것 같아.
350이었던 걸로. 조끼랑 그 패딩이 거의 차이가 안 나, 가격이.
어.
어.
근데 그게 가격이 안 나쁘더라고, <laughs> 디올이. 근데 어떻게 보면 디올도 막 이런 뭐 oblique 자수 들어간 거나 뭐 소재에 따라서 뭐 니트도 거의 200만 원 하는데 패딩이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거지.
음. 어, 맞아. 그 니트랑 자수 로고 들어간 것들은 니트 같은 게 막 발매가 막 290, 320 막 이러더라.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은 또 디올이 패딩은 참 괜찮지 않나.
아니, 솔직히 패딩에는 <laughs> 아니, 뭐 기술이 뭐 얼마나 들어가. 나름 뭐 패딩이라고 지들도 비싸게 받아 처먹는 것 뿐인 거지.
그치, 물론 그 안에 충전재랑 그런 걸 봐야겠지만 일단 뭐 발렌시아가는 리얼 뭐 구스나 이제 덕다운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닌가?
그래서 디올도 아닐걸? 디올.
그러니까 그걸 보고 봐야 알 수 있는데 나도 솔직히 안 봤어.
내가 봤을 때 아닐 거야. 디올도 그 가격하고 100, 얘네들이 300, 350밖에 안 받는다?
찾아볼까?
에이. 그렇게 할 거면 얘네가 캐나다 구스를 했겠지.
아, 근데 궁금하다. 나도 내가 살 게 아니면 좀 안 찾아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니까 가격,
발렌시아가 근데 이번에 패딩이 다 좀 비싸게 나와가지고.
음. 아니, 발렌시아 은근히 그 우리 그러니까 요새 애들이야 무슨 발렌시아가 하면 그 C컬 패딩 C8 그냥 그것만 알고 있어서 그렇지. 원래 솔직히 싼 브랜드가 아니었잖아. 예전에는 인기도 없는데 이 새끼들이 뭘 믿고 이렇게 자꾸 비싸게 내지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고 하면은 뎀나 오고 나서는 약간 좀 그렇게 싼 모델도 내고 그러면서 원래 비싼 것들 기존에 내던 거 내니까는 그냥 그렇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었던 거지. 조끼가 300인가 280 아니냐?
조끼가 300, 30만 원밖에 차이.
100% 패딩 아니야 그러면?
아, 이것도 충전재는 리얼이 아니네. 예.
아, 역시 아니 디올이 그 가격에 패딩을 리얼을 쓸 리가 있나? 응? 디올인데.
사실 안 따뜻한 건 아닌데 이 안에 충전재가 그런 게 뭐지? 신소재여서 뭐 안 따뜻한 건 아닌데 근데 확실히 구스보다는 좀 무게가 나가니까
그럼 사실상 그거네. 뭐 디올이랑 루이비통은 솔직히 좀 직접적으로 겹치는 느낌도 있고 디자인이 겹치는 건 아니지만 약간 그걸 선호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사람들이 겹치지. 확실히
약간 좀 유행하는 거 좋아하고 좀 티 나는 거 좋아하고 그 약간 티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비교가 되는데 남성 여성 둘 다 약간 루이비통이 위다.
맞아. 약간 매출상으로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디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제 핫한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지만 이제 기존에 그냥 일반 가방 같은 걸 봤을 때 루이비통은 뭐 기존에 나오던 막 그냥 다미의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나 이제 그냥 기본 모노그램 그런 기본적인 디자인을 사는 사람들도 많고 이제 새로 이제 유행 때문에 유입되는 사람도 많고 이제 그게 두 개가 다 같이 어차피 굴러가니까 확실히 매출이 큰 것 같긴 해.
음, 음. 사실상 애초에 보테가를 이 둘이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안 맞는 느낌이네.
그치, 두 브랜드는 좀 안 맞긴 해. 보테가랑 디올은 좀.
근데 그냥 뭐라 해야죠, 온도 자체는 올라와 있는데 막상 살 사람이 거의 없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진짜 딱 사는 사람들만 사는?
돈 많은.
가방 빼고는.
<laughs> 그치.
그냥 가방 한정으로만 봤을 때는 현재는 약간 디올, 뭐 루이비통 이런 데랑도 약간 비슷한 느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
그치. 가방으로는 진짜 많이 산 것 같아. 내가 보면서 쇼핑백을 엄청나게 많이.
뭐 보니까 나도 뭐 꿀 빨고 있지만 할인도 안 들어가고 뭐 그러니까 해외에서 열심히 이렇게 거래처에 싸바싸바 잘해갖고 가져오고. 아무튼간에 저 하비비는 내가 그럼 리뷰하고 뭐 택배로 보내주든가 아니면은 일 구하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홍대에서 보든가 이런 식으로 하자고.
야, 비싸네, 보테가. 겁나 비싸네.
뭐가? 패딩?
엮은 거 있잖아.